다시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. 현재 정동만 국회의원 연결돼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의원님.
예.
어제 오후부터 기장의 태풍 대비 상황을 둘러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예, 그 태풍 준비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서 어제 기장에 급히 왔습니다. 어, 제일 먼저 기장군 재난 상황실을 찾아서 대비 상황을 점검했고요. 어, 기장군은 그 태풍 피해 재난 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고 어, 지금 이십사 시간 비상 대응 체제를 유지하고 전 기장군청에서 부서별로 관할 구역을 지정해서 소관시설과 지역에 대한 집중 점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어, 기장이 좀 해안을 끼고 있기 때문에 월파나 침수도 잦고 또 산간 지역도 많지 않습니까? 태풍 전후 대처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어, 과거에 좀 침수됐거나 아니면 침수나 강풍 피해가 우려되는 지역들, 이런 지역들에 대한 대비는 어떻게 추진되고 있습니까?
예, 저도 그 평소 피해가 많은 곳을 중심해서 지역구를 둘러봤습니다. 임기마을 같은 경우에는 지금, 어, 주민 대피를 하기 위한 준비가 완전히 다 됐고요. 어, 기장군 관내 하천, 지하차도 침수 위험 도로 등 그 취약지를 사전 통제 지금 하고 있고, 어, 바닷가에는 월파에 대비해서 바닷가 어선들 미 육지로 이동시켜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태풍이 곧 부산에 상륙하고 지금부터가 고비인데요. 부산 주민들에게 당부 말씀 한마디 해주십시오.
어, 이번 태풍은 많은 비와 강한 바람을 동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태풍 북상에 따라서 관계자들 시설물 점검 및 현장 해결하기 위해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국민들께서는 불필요한 외출 좀 삼가고 특히 하천변이나 저지대 및 산사태 지역에 계시는 국민들께서는 재난방송에 귀 기울여서 태풍의 이동 경로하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한 대피 장소 등을 확인하시고 대비해 주시길 당부를 드립니다. 어, 카눈의 북상에 의해서 잘 대비하셔서 모두 안전하고 무탈하게 이번 태풍이 지나가기를 기원합니다.
네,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자, 정동만 국회의원과 전화 연결해봤습니다.